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여행 호슈슈밴드 일, 이 편, 이 편입니다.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올라가 보세요.
그래서 사람들 사진 많이 찍는 건데. 경치샷 한번 찍고 있을게요. 제가 올라가.
그렇죠?
오, 사진 한 장.
하나, 둘, 셋.
와, 여러분들 진짜
Yeah. Well, yesterday, yeah, that was from Lee Ferry all the way up here.
경치 이거 장난 아닌데. 경치 이거 장난 아닌데요?
여기 찍고 있어요.
그쵸?
네, 우와. 우와.
이거 바람에 깎인 거예요?
네.
이 많은 돌이?
네, 여기 서보세요.
원래 여기 원래 다 평평한 평지였어요?
네. 하나, 둘, 셋. 됐어요.
와, 이게 다 돌이 깎인 거라고요?
네.
바람에?
네.
바람에 돌이 이렇게 많이 깎...
바람과 물에 돌이 깎이면 이렇게 되나 봐요.
바람에 돌이, 바람과 돌이, 이게 그럼 전부 다 자연으로 생겨, 생겨난 거예요?
그렇죠.
와, 그럼 장난이 아니네요.
응?
저는 너무 위험한데? 여러분, 제가 그냥 돌아다니다가 자연계단을 발견했어요. 따라와.
잘 찍- 찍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카메라. 여러분들, 이건 제가 지금 찍고 있는데 자연계단 엄청난 가짜. 이게 돌이 깎여서 생긴 것 같고요. 보면 자연계단. 자연계단으로 올라오면 이렇고. 안녕히 계세요. 아, 자연계단
내가 여기서 빠르게 올라갈 수가 없어.
다시 왔습니다. 자연계단 다 찍었어요.
알았어. 잘했어.
자연계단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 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저기, 저기, 저기에 보이세요?
네.
그, 저기에 사진을 찍고 왔습니다. 앉아서.
우와.
근데 제가 앞에만 볼 때는 괜찮, 저기 카메라 봤거든요? 카메라 볼 땐 땅이 있어서 괜찮은데, 잠깐 뭐지? 뒤에 잠깐 봤는데, 바람이 저를, 제, 제, 제 등을 조금 두드려가지고 뒤를 잠깐 봤는데, 아니, 땅이 없, 땅이 있는 줄 알았어. 와.
여기 장난이 아닌 거 아니에요. 안 무서워. <laughs> 이상한 게.
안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서 느끼는 세포가 파괴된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오빠 웃어봐.
엄청요.
Hubiera tenido.